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화천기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화천기계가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한가를 보여주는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고 있죠. 왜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경영권 분쟁, 경영권 분쟁. 자, 최근에 경영권 분쟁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대주주 지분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약 오십사 퍼센트 정도가 대주주 물량인데, 이 대주주 물량을 제외한 유통되고 있는 사십육 퍼센트의 물량, 사십육 퍼센트의 물량, 약 절반 정도가 유통이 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화천기계는 이천이백만 주가 발행이 됐죠. 여기서 절반 정도가 유통되고 있는 유통주식이라는 겁니다. 지금 시총이 그리고 아마 약 천오백억 정도일 텐데 이것도 사실은 절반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또 어제 이미 천만 거래량 이상 터지면서 상한가를 보여주면서 오늘도 상한가를 보여줬습니다. 세력이 화천기계라는 종목을 어느 정도 좀 장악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를 올려준 이슈인 이 경영권 분쟁, 경영권 분쟁이라는 이슈가 쉽게 끝날 문제는 아니겠죠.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되면서 어떤 식으로 뭐 매각이 된다, 아니면 지금처럼 운영이 된다, 이렇게 결정 나기 전까지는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지금 신규 종목으로 편입하는 건 좀 무리가 있겠죠. 언제 물량이 쏟아질지 모르는 상황인데 다들 이런 경험은 있으실 겁니다. 지금 같은 상황과 종목으로 수익을 좀 가져가신 경험, 반대로 욕심부리다가 급락할 때, 쭉 떨어질 때 손절도 못하고 물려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종목으로는 뭐 대표적으로 조광 아이엘아이가 있죠. 자, 조광 아이엘아이. 자, 이 종목도 보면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렇게 급락할 때 다들 대응도 못하고 해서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자, 이 화천기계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황에서 욕심을 부려야 되는지 아니면 욕심을 버리고 익절을 해야 되는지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칠일 사사오사 이쪽으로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거나 화천기계라고, 자, 화천기계, 화천기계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연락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런 세력 급등주에 대한 대응 방법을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냥 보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뭐 매수를 한다던가 매도를 한다던가 해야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겠죠. 연락을 남겨주셔서 화천기계에 대한 대응법 안내 받으시고 꼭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화천기계뿐만 아니라 앞으로 꾸준히 모아가기만 해도 수익을 보여줄 주도주가 하나 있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섹터의 종목인데 이 종목 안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무가부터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제가 팔월 이일에 정보방에서 안내드렸던 내용들입니다. 나무가 추천 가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이슈로 추천을 드렸는지까지 이렇게 첨부를 해드렸죠. 그리고 팔월 팔일, 자, 팔월 팔일에 제가 일부 정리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일부 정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앞으로 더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지만 최근 시장이 너무 안 좋죠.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률을 좀 보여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먼저 가져간 뒤에 손절가를 다시 잡고 그리고 지켜보는 게 안전하기 때문에 일부 정리하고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더 큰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에게 효자 종목이 됐죠. 다음으로는 지니틱스인데 지니틱스도 마찬가지죠. 제가 팔월 삼일, 자, 요때 제가 개장을 하고 나서 바로 안내를 드렸는데 마침 바로 시세를 보여주면서 당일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관련된 자료를 제가 첨부해드리면서 어떤 이유로 추천을 드렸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본업이 있으셔서 사정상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좀 어려우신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무리하게 매수를 하지 말고 차라리 스윙주를, 자, 스윙으로 좀 수익을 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윙주로는 제가 성일하이텍을 좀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 보시면 제가 정보방에서는 팔월 오일 처음 말씀을 드렸고 진입하기 좋다, 가격도 얼마 밑으로는 유효하다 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습니다. 또 수익이 났을 때도 제가 일부 물량은 꼭 보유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현재 가격을 보면 추천가 대비해서 약 팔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성장성이 너무 좋은 종목이라서 소량이라도 꼭 담아두라고 제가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똑같이 제가 스윙주로 말씀을 드렸죠. 제가 처음으로 안내드린 게 유튜브에서 칠월 십팔일에 제가 이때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최근에 큰 이슈였던 방산 관련해서, 방산 관련해서 지금처럼 부각받기 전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서 독자 기술로 개발한 세계 최고의 성능 자주포인데요. 뭐 중동이나 호주, 유럽, 인도, 아프리카 뭐 이쪽으로 추가적으로.
그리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정보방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팔월 팔일 방산 섹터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강조드리면서 팔월달 내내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팔월이 끝나가는 무렵인 이십사일에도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꼭 보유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 에코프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에코프로는 제가 영상으로 십오일에 처음으로 안내를 드리면서 이런 종목은 고민하지 말고 좀 과감하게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오일이면 제가 요날, 자, 이때 안내를 드렸는데 에코프로 역시 스윙주답게 현재 약 백 퍼센트가 넘는, 자, 에코프로도 백 퍼센트가 넘는 확실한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효자 종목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보는 종목들은 시간이 좀 걸리지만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서 사정상 시장을 많이 확인 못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바쁜 와중에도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신규 종목으로 안내드렸던 이 가온칩스, 가온칩스도 어떤 이슈로 안내를 드렸는지 그리고 가격은 얼마로 잡아야 좋을지 제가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렸고, 혹시라도 확인을 못하셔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최근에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최근 하락한 시장에서도 약 십 퍼센트가 넘는 쏠쏠한 수익률을 보여줬죠. 보시면 알겠지만 종목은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선정해서 그 종목을 어느 타이밍에 매수하는지, 얼마에 매수하는지가 중요하고, 매수를 했다면 언제 매도해야, 자, 매도는 언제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건지 이게 중요하실 텐데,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죠. 자, 여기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현재 어떤 상황에 계신지 간단한 상담 도와드리면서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에서 돌파구를 만들어줄 종목이 있죠. 앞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의 수익률 이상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종목인데, 현재 최소 수익률 약 백 퍼센트 이상 예상하고 있고, 지금 시장 트렌드에 맞는, 그리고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섹터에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차트의 일부를 제가 잠깐 가져왔는데, 이런 종목 하나만 잘 보유하고 있으면 이번 연도 수익은 걱정이 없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마침 최근 시장이 좀 하락했죠. 최근 시장이 좀 하락을 하면서 이 종목의 주가도 살짝 이렇게 내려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당연히 계속 하락하는 게 아니라 일정 가격이, 자, 이렇게 일정 가격까지 내려오면 다시 받쳐주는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충격을 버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도 매집하는 개념으로 꾸준히 모아 가셔야 이번 연도 마무리를 웃으면서 할 수 있고 내년 주식 투자 스타트도 좀 기분 좋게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죠. 자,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거나 매집주라고, 자, 매집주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여줄 매집주 안내 바로 드리겠습니다. 이건 실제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인데 제가 한 분 한 분씩 연락을 드리면서 상담 도와드리고 안내까지 드렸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게 앞에서 보여드린 이 텔레그램 정보방, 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까지 제가 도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상담을 받아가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죠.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 이팔칠일 사사육사. 자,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저녁 시간이나 새벽, 주말 상관없이 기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상담 도와드리면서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 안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금리 인상 문제, 자, 금리 인상 문제, 그리고 환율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죠. 자, 환율 급등으로. 자, 환율 급등 문제로 인해서 지금 변동성이 정말 크고 난이도가 높은 시장입니다. 자, 앞으로 시장이 더 악화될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더 많아지는 상황에서 아무런 대응책 없이 지켜보시다가는 현재 마이너스인 계좌 상황이 보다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정말 큰 상황입니다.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시장에서 대응책 없이 그냥 지켜만 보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현재 시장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섹터를 주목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시장 대응법부터 종목 대응법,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 받아가셔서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제가 꾸준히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응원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